안녕하십니까. 대리모 밑에서 자란 우리 왕자 딸내미. 제가 요 강아지 3일째 되던 날 대리모한테, 예, 쬐매난 강아지 블랙탄 살 수 있니 죽니 살겠나 해가지고, 예, 집어넣었는데, 예, 잘 자랐습니다. 이렇게 자랐어. 이렇게요. 왕자 딸내미입니다. 왕자 딸내미. 열로 넘어와야지, 열로. 요래, 요래. 요래, 요래. 요래, 요래. 그렇지. 요래, 요래. 요래, 요래. 요래, 요래. 옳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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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녀석 다 암컷입니다. 암컷. 처음에 보였던 그거 색깔이 좀 진한 제구락하긴 그렇고 항구치고는 색깔이 좀 진한 친구가 수컷. 요 두 녀석 다 암컷. 하나에 있는 기가 벌써 섰네. 덩치 차이가 많이 나죠. 예. 왕자 딸내미, 왕자 딸내미. 피 한 방울 안 섞여 있는 이모, 아무 상관없는 이모한테 대리모로 해가 컸는데 잘 컸습니다. 잘 컸어. 예, 희한합니다. 요까지 찍어볼게요. 감사합니다.